가을이 벌써 왔습니다. 할렐루야. 세 번의 부인이 있죠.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. 여종 앞에서 세 번의 부인을 합니다. 그의 모든 인생의 어떤 이제까지 예수님을 따라왔던 목적이 다 낙엽처럼 떨어지고, 자기가 왜 이렇게 열심히 예수님의 오른팔이 되려고 했는지 그 전의를 상실해서 낙엽이 떨어집니다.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, 여러분 누가복음만 전하고 있는 말씀인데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봤다라는 거예요. 제가 아는 예수님은, 성경 가운데 나타난 예수님은 내가 너 보고 말했잖아. 세 번 부인할 거라고 했잖아. 너 지금 너무 갑자기 나랑 눈 마주쳐서 놀랐지? 갑자기 너무 죄책감 들어서 지금 도망가고 싶지? 괜찮아. 너 가룟 유다처럼 가서 스스로 목숨 끊지 마라. 내가 부활해서 너 빨리 나타나서 네 마음 만져줄게. 좀만 기다려. 막 그런 눈으로 주님의 눈이 마주쳤을 것 같아요. 나는 여종을 보고 예수님을 부인했는데, 그러나 예수님은 여전히 그에게 괜찮다는 눈빛으로 보내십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겨울날이 왔습니다. 베드로의 인생이 이제까지 내가 그 복음 들고 그 복음을 전하면 내가 주님 배신하고 주님 부인하고 했던 그 기억들, 또 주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셨던 그 갈릴리 호숫가에서의 그 아침, 그 이후 나는 주님을 전하기 위해 이제까지 살아왔노라, 여기까지 걸어왔노라, 뛰어왔노라, 왔고 보았다라는 건 내가 그때 주님을 보았노라. 내가 그 주님의 시선, 주님의 눈빛을 보았노라. 내가 물 위를 걸을 때 주님을 보았노라. 내가 주님을 거부하고 부정하고 부인할 때 그 숯불 뒤편에 주님의 눈빛을 보았노라. 그리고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나를 향해 그 아침 조반을 만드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실 때 그 따뜻한 눈빛을 내가 보았노라. 보았노라, 보았노라. 나는 눈앞의 고난을 보고 믿음이 흔들리는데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본 예수요, 나를 보신 예수라. 왜냐하면 예수님은 언제나 나를 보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계시는 주님이기 때문입니다. 이건 베드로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, 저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. 주님은 여러분들 보시면서 뭐라고 그런다고요? 지금도 보시기에 좋았더라.